우리는 그 를 먹을 때 항생제가 간접적으로 우리 몸에 그대로 섭취될 수 있습니다. 항생제는 전 세계적으로 너무 많이 사용되고 있지만 그중에 한국 같은 경우는 특히 정말 많이 사용하는 나라이기도 합니다. 이 항생제를 사용하면 왜 안 좋냐면, 물론 우리가 어떤 응급 상황이나 어떤 문제를 어느 정도 해결할 수도 있다고 볼 수 있어요. 하지만 지속적으로 항생제를 사용하게 되면 내성이 생깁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과 크게 신경 안 쓰고 사용했던 항생제들이 시간이 지나게 되면 우리 몸에서는 그것이 어떤 작용을 할까요? 면역 체계나 소화계통이나 혹은 또 흡수율에 굉장히 큰 문제를 일으킬 수 있고요. 가장 문제는 어떤 세균 바이러스가 들어왔을 때 통제 시스템에서 이제 나중에는 거의 일을 하지 않게 되는 상황까지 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급적 항생제를 사용하지 않아야 되는데, 우리가 이제 항생제를 직접 약으로 사용하지 않아도 항생제가 많은 것이 있습니다. 나는 1년 동안 감기약을 먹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시면 손 들어보세요. 작년 이맘때부터 지금까지 감기약 한 번도 안 먹었다. 한 분, 두 분, 세 분, 네 분, 다섯 분, 여섯 분, 일곱 분, 여덟 분. 네. 그러니까 항생제 주사도 안 맞으셨죠? 네. 하지만 항생제를 우리가 섭취하고 있었을 수 있습니다. 어디에서 섭취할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병원에서 혹은 약국에서 항생제를 사용하지 않아도 항생제를 사용할 수밖에 없었던 부분들, 첫 번째는 고기입니다. 가공육을 포함해서 돼지고기나 소고기나 닭고기, 얘네들에게 주는 사료나 아니면 약물들의 물에 항생제가 섞여서 들어갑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고기를 먹을 때 항생제가 간접적으로 우리 몸에 그대로 섭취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꿀입니다. 꿀. 꿀 같은 경우는 자체적으로 삼투압이 되게 강해요. 그래서 어떤 외부의 물질을 붙잡는 성격이 굉장히 셉니다. 그러니까 외부에서 어떤 물질이 들어오면 그것을 딱 붙잡는 성질이 강해요. 그래서 이제 보통 양봉하는 분들이 벌의 어떤 병충해라든지 썩는 병을 위해서 항생제를 먹이죠. 그러면 꿀이 그 항생제를 잡고 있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자연 벌꿀도 그렇지만 사양 벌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심하다. 이런 부분들이 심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세 번째는 생선 종류입니다. 생선, 어패류 종류. 역시 항생제가 정말 많이 들어갑니다. 우리가 밥상 위에 자주 올라오는 생선들, 네, 역시 항생제가 과하게 굉장히 많은 그 양들이 있죠. 그것이 우리가 생선을 먹을 때 정말 많이 섭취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섭취된 항생제는 어떻게 될까요?
우리 몸에서 내성을 만들어 버립니다. 그러면 감염성 질환의 치명적인 부분이 될 수 있겠죠. 코로나 바이러스뿐만 아니라 수많은 세균의 활동에 의한 것들을 우리 몸이 저항하지 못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아니다 눌러주세요. <laughs> 눌러주세요.